뭐 메뉴 추천할 거 있나요, 여러분들? 아, 좀 장난치지 말고. 장난치지 말고. 랍스타? 랍스타 그때 했었잖아. 그때 씨, 나 혼자서 못해, 그런 거. 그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 어? 부대찌개? 부대찌개? 부대찌개 괜찮은데? 어, 이거 가스 없다. 좆됐다. 아, 씨. 잠깐만. 야, 이거 가스 없다. 좆됐다. 와, 씨발. 가스 없다. 아, 밖은 위험하다. 밖에 존나 춥다. 와. 아, 진짜. 밖은 너무 춥다. 밖에 너무 춥다, 진짜. 뭔데? 오케이. 아, 여러분들 진짜 존나 춥습니다. 농담하는 게 아니라 밖에 나가지 마십시오, 진짜. 밖에 절대 나가지 마세요. 아. 그래, 부산이 뭐가 추워라고 하는데, 아, 그래, 서울 존나 춥더라. 어, 서울 존나 춥더라. 장난 아니더라, 진짜. 서울 사는 사람들은 절대 밖에 나가면 안 돼, 진짜. 서울 존나 춥더라. 대박이더라, 진짜. 나 김포공항 딱 내리자마자 존나 춥더라, 진짜. 밖에 나가면 안 돼, 밖에 나가면 안 돼.
근데 부산이 진짜 살기 좋은 것 같아요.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진짜 부산이 살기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그 뭐야. 솔직히 말해서 별로 안 춥거든요? 근데 서울은 존나 추워요. 진짜로. 왜 헬 부산이야? 왜 헬 부산이야? 왜? 말해봐. 아, 도로가 조금 안 좋은 건 인정하죠. 부산의 교통은 좀 안 좋긴 하죠. 예. 범죄율 1위? 그것도 좀 인정을 합니다. 그것도 좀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게 좀 그거 합니다. 진짜 개극혐하는 거. 잠시만요. 그게 개극혐합니다. 뭔지 아십니까? 서면 시외를 가면은, 그러니까 시내를 가면 가오충들이 너무 많습니다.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한 10에 10팀은 다 가오충이에요. 예, 그건 진짜 극혐합니다. 아, 제가 뭔 가오충입니까, 여러분들. 아이, 저 가오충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 가오 안 잡습니다, 밖에 나가서. <laughs> 야, 가오 잡으려면은 씨발 밖에 나갔을 때 좀 꾸미고 가오를 잡아야지. 내가 밖에 나갈 때 이렇게 입고 나가는데 뭔 가오를 부리냐, 내가. 아침부터 개빡치게 하지 마라, 진짜. 내가 이렇게 입고 밖에 나가는데 뭔 가오를 부려, 내가. 아이, 뭔 가오예요. 나 키 180은 맞지. 야, 그리고 내가 형님들한테 센 척하지 밖에 나가면 센 척도 못하고 그냥 콩벌레 마냥 그냥 존나 수그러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이 컴퓨터 사기라고 이제 센 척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좀 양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오랜만에 너구리 먹고 싶긴 하다. 아. 아니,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김치 라면에 제일 최적화된 게 안성탕면이에요. 그래서 제가 안성탕면을 먹는 거예요. 저 원래 김치라면 먹기 전에는 저 신라면 아니면 그거 뭐야, 새우탕밖에 안 먹었거든요. 그리고 또 저는 좀 특이한 게 전 농심 아니면 라면 못 먹습니다. 전 농심 아니면 라면 못 먹어요.
오케이. 아침이니까 간단하게 먹어야지. 점심 겸 저녁 집밥 무선생 메뉴 뭐하지? 아, 지금 빨리 말해야 돼. 왜냐면 엄마 아빠 지금 장 보러 갔단 말이야. 엄마 아빠 지금 장 보러 가가지고 장 보는 김에 재료 좀 사달라고 하면 되거든? 빨리 지금 정해야 돼. 아니, 치킨을 내가 어떻게 그거 하냐. 돈가스? 돈가스? 아니, 부대찌개 어때? 부대찌개? 돈가스는 그냥 튀기면 되는 거잖아. 돈가스는 너무 쉽잖아. 부대찌개 어때? 부대찌개? 부대찌개? 오케이. 엄마한테 부대찌개 재료 좀 사달라 해.
어?
엄마!
어?
장 보러 간 김에 내 그 뭐고 내가 오늘 요리해서 먹으려고 하거든?
어.
내가 오늘 저녁 먹지 마라.
응.
내가 오늘 저녁 내가 만들어줄게.
뭐 만들 건데?
부대찌개.
알았다.
어?
알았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부대찌개 재료 좀 사와줘, 엄마.
응.
장 보러 간 김에.
아, 부대찌개 재료.
어, 내가 카드 좀 이따 줄게.
알았다.
어?
알았다고.
알았다.
이게 만들지.
<clears throat> 내가 만들어준다 해서 화났나? <laughs> 오케이, 점심에는 부대찌개. 엄마 아빠 것도 이렇게 가득 해가지고 부대찌개 만들어서 엄마 아빠 드려야지. 나도 먹고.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형님들. 김치라면 클래스 봐라, 이거. 와, 이거 군침 돋는 거 봐라, 이거.
라면 얼마냐니? 하나 선물 감사합니다. 아, 맞다. 라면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고 싶네. 우리가 어렸을 때 라면이 300원인가? 500원 아니었나요? 지금 라면 하나에 얼마인가요? 700원이네요. 우리가 어렸을 때 라면 하나에 얼마였죠? <clears throat> 350원이었다고? 아, 그래? 그래, 그렇게 존나 쌌었는데, 아. 난 제일 소름이 돋았던 게, 물가 오른 것 중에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옛날에 진짜 아폴로 이런 거 100원 이렇게 했었거든? 응? 그리고 비싼 거 해봤자 월드콘 이런 거 하면은 500원인가? 700원인가 그랬었는데, 와, 근데 지금은 2,000원이잖아. 그리고 과자 진짜 존나 물가 개올랐잖아. 과자가 너무 비싸. 아니, 이제 PC방 가면은 <laughs> 과자가 존나 비싸잖아요. 여러분도 아시죠? <clears throat> 포카칩이 PC방에서 사면 1,000원이었나 그랬어. 근데 밖에서 사는 게 1,000원보다 더 비싸잖아. 그래. 양도 줄었고, 진짜. 그리고 빵 같은 것도 <clears throat> 존나 쌌었는데 빵도 너무 비싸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clears throat> 이제 옛날에는 슈퍼 같은 데 가면은 다 그 찍는 게 없었잖아. 단말기 같은 거. 동네 슈퍼는 찍는 거 없었잖아. 바코드가 없었잖아. 바코드가. 옛날에는 그냥 이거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700원 이렇게 말하고 그냥 바로 가져가가지고 거스름돈 받고 이렇게 바로 갔었잖아. 바코드 없었고. 있었다고? 아닌데? 우리 동네는 없었는데?
촌동네가 아니라 촌동네 아닙니다. 저희 동네. 조금만 가면 영화관도 있는데. 아침에 라면 먹으니까 맛있다. 아, 어금니로 끊는 이유가 내가 몇 번 말하냐? 앞에 이빨이 부사져가지고 씹으면 아프다고. 놀래냐 씨발 진짜로? 내가 앞에 이빨이 부사져가지고 내가 어금니로 밖에 못 부순다고 면을. 아니 가오가 아니라 내 이것 때문에 내 군대에서 씨발 선임들한테 욕 존나 처먹었어. 너는 왜 씨발 라면을 처먹는데 왜 이렇게 좆같이 처먹냐고. 진짜 존나 밥맛 떨어지게. 그것 때문에 씨발 이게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존나 기분 나쁜 게 뭔 줄 알아요? 밥맛 떨어진대. 밥맛. 밥맛 떨어진대. 그게 얼마나 비참한 건지 압니까 여러분들? 내가 뭐 트름을 한 것도 아니고 빵꾸를 낀 것도 아닌데 그냥 밥맛이 떨어진대. 그게 얼마나 비참한 건지 압니까? 뭐야? 끝났어? 안 돼. 나중에 부대찌개 먹어야지.
어제 남은 치킨 엄마가 들고 갔다. 아, 잘 먹다. 아, 후식으로 뭐 하나 빵 같은 거 딱 하나만 먹으면 좋을 텐데. <clears throat> 어? 붕어빵 먹어야지. 오렌지. 아니 근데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라면만 처먹는데 3,000명 가까이 보냐? 여러분들 밖에 안 나가십니까? 추워? 인정. 추운 거 인정. 추운 거 개인정. 붕어빵 뭐야지. 붕어빵. 아, 이거 난 맛있던데 이거? 나 이거 맛있던데? 맛은 있는데 양이 너무 작다고? 야, 그거 다 똑같지. 요즘 과자. 요즘 과자 씨발 맛은 있는데 다 양 적고 비싸지. 이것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렇잖아.
아니 근데 내가 외국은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서 그러는데 우리나라가 살기 좋은 나라 아닌가요? 솔직히 말해서. <clears throat> 살기 좋은 나라 아닌가요? 살기 좋지 솔직히 말해서. 그래 맞아. 치안은 진짜 좋잖아. 어? 치안은 진짜 좋잖아. 야, 닥쳐 지랄하는 애들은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라고 하는데 그럼 밖에 나가서 네가 일을 하면 되지. 꼭 씨발 어? 지는 아무것도 안 하는데 뭐 돈이 없어서 못 사는, 뭐 한국이 막 이상해서 못 사느니, 뭐 대한민국이 뭐 경제가 안 좋다느니 꼭 진짜 저런 이상한 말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럼 네가 밖에 나가서 그러면 어? 일을 하면 되잖아. <clears throat> 일자리가 없다고? 야, 일자리 어디 있는 게 어딨냐? 일자리 구하면 구할 수 있지 않나요? 좀 자기 수준에 맞게 눈높이를 낮춰서. 공장이나 가라고? 공장이 어때서? 형님들 공장 해보고 하는 말입니까? 공장 존나 힘들어요. 공장 존나 힘들어요. 그 3교대, 2교대 이렇게 하면 진짜 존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공장에 가라고? 미안하다. <laughs> 힘들다, 힘들다, 거기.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아, 잘 먹다.
미안하다, 내가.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싸우자는 뜻이 아니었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아프리카 하는 시간을 조금만 줄여서 취미생활로 보셔야지 너무 이렇게 몰입하셔서 보지 말라 이 말이에요. 왜냐면 정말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부모님의 귀한 아들, 딸이잖아요. 열심히 살아야죠.